네, 코로나19로 이용할 수 없었던 무안공항 국제선이 2년 4개월 만에 운항이 재개됩니다. 이제 7월에 순차적으로 국제선 운항이 시작되는데 침체된 관광산업에 숨통이 트일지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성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21일 전남 지역 코로나19 확진자는 지난 1월 중순 이후 처음으로 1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끝을 알 수 없었던 코로나 기세가 꺾이면서 무안공항 국제선 노선도 재개 준비에 한창입니다. 지역 여행사들은 제주항공, 퍼시픽 에어라인 등과 손잡고 3개국 5개 노선에 전세기를 띄울 계획입니다. 7월에는 베트남 다낭과 나트랑, 달랏 노선이, 8월에는 태국 방콕과 몽골 노선이 차례로 운항합니다. 전라남도와 무안군은 해외 노선과 관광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해 항공사의 편당 140만 원에서 400만 원까지 재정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분기당 18회 이상을 운항했을 때 1억 원을 지원을 하고, 그다음에 18회 미만 운영을 했을 때는 편당 200만 원씩. 그런데 이 국제선에 대해서는 전라남도와 무안군이 같은 조건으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지원금은 이제 2배가 되는 겁니다.
노선이 확정된 국가들은 검역 절차가 완화돼 백신 접종 증명서만 있으면 입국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국내 검역 정책에 따라 들어올 때는 코로나 음성 확인서와 백신 접종 증명서 두 가지 모두 필요합니다. 검사 시간과 비용이 소요되지만 해외여행에 대한 수요가 몰리면서 7월 좌석은 매진됐고 8월 좌석도 50%가량 예약됐습니다. 무안군은 하반기에 국내외 코로나 검역 지침이 완화되면 더 많은 노선이 취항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7월 중에 3개국 5개의 노선이 확정됐는데 약 3분의 1 정도 회복해 가는 상황입니다. PCR 검사하는 그것은 미국이나 유럽 주요 국가, 그다음에 동남아에서도 좀 폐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방역 당국에서 그 부분은 좀 고려를 해서 지방공항 활성화를 위해서 폐지를 검토해 줬으면 합니다.
코로나19로 침체된 관광산업이 국제선 운항 재개로 활기를 찾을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정환입니다.